자, 이번 동영상은 사이드 쓸기입니다. 자, 사이드 쓸기는 돌기가 옆으로 쓰러질 때 상대방의 공의 스피드를 흡수하고 회전을 풀어보내는 특징을 활용한 타법입니다. 자, 일단 대상 구질은 이제 정구질이 가능해요. 정구질이 가능한데 특히 이제 강한 커트에 굉장히 효과적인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합을 하다가 강한 커트 만나면 여러분들 평소 습관대로 치다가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럴 때 이 사이드 쓸기 형태로 이렇게 리시브를 해주시면 회전을 풀어주는 효과 때문에 그 강한 커트도 굉장히 잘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숙달이 되면 스피드가 빠른 롱 서비스라든지 스매시라든지 드라이브 블록까지 가능한 게 사이드 쓸기고요. 자, 일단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라켓 각도입니다. 라켓 각도하고 타점인데, 왜 사이드 쓸기가 라켓을 이렇게 이제 비스듬하게 눕혀가지고 이렇게 사선으로 쓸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각도가 조금만 안 맞으면 공이 떠가요. 떠가고 역회전이잖아요. 그래서 상대방 공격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각도는 결국은 구질별, 즉 카트량, 또 길이, 그거에 따라서 또 스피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신체 조건에 따라서 각도가 다 달라져요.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연습을 하면서, 아, 이 상태에서는 내 각도가 어떻게 되는구나 하고 몸에서 자연스럽게 적응이 돼서 나와야 되는 것이거든요. 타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령에 하회전이 강하게 찍혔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리시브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회전이 강하게 찍혔으면은 평소 타법에서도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공이 나오면서 풀리니까 그 여유를 갖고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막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카트가 가면 계속 네트에 걸리고 거기서 멘붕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역시 충분히 기다렸다가 사선으로 쓸어줘야 된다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 스피드가 빠르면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은 빨리 따닥하고 잡아주셔야 돼요. 요거는 불변입니다. 요거는 어떤 타법을 사용하셔도 요거는 마찬가지니까 요 라켓 각도하고 타점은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서 이 몸에 익히시면 다양한 타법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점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잔발로 이제 공의 위치를 잘 잡으셔야 되겠죠. 잘 잡은 상태에서 반드시 오른발이 들어와서 이렇게 쓸어주시는데, 공이 들어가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가장 좋은 겁니다. 여기가 가장 좋기 때문에 일단 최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상대방 거 탁구대에다가 뭐 하나 놓으시고 뭐 하나 놓으신 다음에 움직여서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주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역태의 원리에 의해서 공이 미끄러지니까 이 각에 따라서 들어가는 코스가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요 정도 길이에서는 이렇게 하니까 일리 들어가더라, 그런 거를 자꾸 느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 부드럽게 쓸어주는 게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쉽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레슨에서 가르쳐 보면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주라고 하면은 이렇게 막 습관적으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돌기를 최대한 이렇게 쓰러뜨리면서 최대한 여기서 많이 머물면 머물수록 회전은 더 많이 풀어지겠죠. 그래서 카트가 센 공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이렇게 풀어준다는 기분으로 쓸어주셔야 되고요. 빠른 것은 역시 반응이 빠르니까 조금만 쓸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쓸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왼손 전역을 만났을 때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 왼손 롱 사용자는 거의 오른손 전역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래서 사이드 쓸기라면 이쪽으로 쭉쭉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른손한테 부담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왼손 전역은 이걸 정말 많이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무조건 돌아서려고 할 때 왼쪽 옆구리 쪽으로 한번 밀어주시면은 또 이 돌아서는 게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활용도를 높여야 되는데, 가령 본클럽에서는 제가 이걸 이제 일정 기간 지나면 레슨에서 가리키는데 또 실전에서는 거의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그걸 왜 그러냐 그러면 이 사람들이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런다. 그게 정답이에요. 기억이 안 나는 거지만 왜? 평소에 사용하는 주력 타법 위주로 타법을 사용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나 그 상태에서 벗어나시려면 여러분들이 한 번이 중요합니다. 한 번. 한 번 정도 사용하시면은 이게 자꾸 이제 이 사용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또 실질적으로 이 사이드 쓸기 자체는 여러분들이 하이전성 공에 대해서는 비교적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사이드 쓸기 이 이론은 간단하고 방법도 아주 간단하잖아요. 근데 다른 타법에 비해서도 이게 익히기도 쉽고, 가령 내려막기 같은 경우, 이 짧게 끊어치는 푸시 같은 경우, 이런 스트로크나 올라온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배우기가 어렵지만 이 사이드 쓸기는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이제 바로 이제 활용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사이드 쓸기를 보내고 넘어오는 공들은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공격하셔도 돼요. 근데 사이드 쓸기를 했는데 상대가 보낸 걸 그냥 다시 한번 롱으로 보내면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발전이 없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뭐 이걸 이제 잘 사용하는데 이렇게 해놓고는 포핸드로 그냥 빠져갖고 그냥 스매시로 때린다든지 밀어놓고 라켓 돌려서 이걸로 다 쳐버리거든요. 그랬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쓸고 이렇게 툭 치셔도 되고, 그러니까 반드시 공격해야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사이드 쓸기, 이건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면 되니까 한번 연습을 충분히 이렇게 부드럽게 쓰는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연습하실 때 그 상대 그쪽에다 뭐 라켓이라든지 뭘 하나 놓으셔가지고 이제 내가 글리 보내는, 자꾸 목적타를 글리 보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은 아, 이번에 내가 전리 보내야지 해서 글리 보내는 연습과 동시에 이 각을 또 잡는 연습을 하시면 그 상대방에 따라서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충분히 연습을 하셔갖고 바로 실전에서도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 하회전에 한번 써먹어 봐야지 하고 사용하시면은 사이드 쓸기가 여러분 타법을 다양하게 구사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